네, 안녕하십니까. 타이 노마드 티비의 피터입니다. 여기는 어, 라오스의 어, 비엔티안에 있는 행정중심거리죠. 여기 은행들, 뭐 이런 광고서들, 라오스의 광고서 있고, 저 위에 보면 프랑스의 개선문이나 그거 지어놓은 짝퉁, 어, 바다, 어, 빠뚜사, 빠뚜, 아이씨, 갑자기 말이 안 나오네요. 예, 거기에요. 이렇게 보세요. 막 중앙선 침범하고, 저도 나왔어요. 저거 찍으려고. 자, 여기 이제, 여기가 한, 환전소가 있는데요. 환전소. 어, 보이시죠, 앞에? 예. 제일 좋은 게 저 끝에네요. 일 달러에 만 칠천육백이십 킵. 그냥 얘 만 육천, 만 칠천육백 킵이네. 이 아가씨는 경찰인지 짭새인지 모르겠, 하여튼 뭐, 여기고, 저기 옆에 가면 또 있고, 그래도 여기가 약간 그 직장인들 점심시간에, 근데 여기도, 여기도 이제 음료수고, 어, 여기 오시면 아마 달러로 킵을 바꾸시면 됩니다. 여기는 석은행인데 만 오천 킵밖에 안 되네. 정부 시책에, 라오스 정부 시책에 따라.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은, 어, 여기가 옛날에 진짜 많이 줬는데 문을 닫았네요. 그 옆에 여기 중국 짱, 짱스들이 하는데, 여기도 그다지 많지는 않네요. 네. 아, 여기가 제일 많이 치주는 라오스에서는 최고의, 어, 환전소 같습니다. 만 칠천육백이십 킵. 아, 그리고 옆에가 한 개 더 있는데, 저는 이천 불을 오늘 하고 다시 내일 태국으로 돌아, 태국으로 돌아갑니다. 음. 예, 이렇습니다. 자, 은행, 베트남 은행도 있고, 여기가 은행 중심가예요. 라오스의 뭐 핵심 행정거리라고 하는데, 그래요. 네. 일단 여기에서 마치고 다시 돌아서 저기 가서 제가 교환을 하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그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사설 환전소가 있는 빠두사이와 딸라사오 시장 중간에 여기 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라오스 비엔티안 비엔티엔 어, 환전소 앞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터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은 여러분의 의무이자 저에게는 힘이 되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